복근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케이블 운동. 여러분 그냥 오늘은 설명을 많이 안 할게요. 저거 한번 봐보세요. 허리를 어, 높이 올리는 것도 있고 계속 뒤로 올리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나올 거거든요. 여러분 케이블로 한번 이용해서 한번 해보세요. 어, 이거는 아랫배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자세예요. 이거는 아랫배 위주로 아랫배를 어, 강화시키는 거. 어, 이것도 여러 세트 했거든요. 이것도 아랫배만 자극을 주도록 힘을 주도록 이렇게 해줬어요. 상당히 어, 저는 앞으로 케이블로 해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복근을. 지금 이 상태는 이거는 더 힘들었어요. 허리에다 힘주지 마시고 배에다 힘을 주셔서 말아서 올리세요. 이게 동그랗게 만다 생각하고 배로 올린다 생각하고 배에 힘을 주시고 올리는 거거든요. 요거. 근데 허리 아프신 분들은 케이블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마시고 어, 기립근이 어느 정도 조금 어, 기립근이 힘이 있고 허리가 나는 좀 괜찮다 하시는 분들만 이거를 추천합니다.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괜히 이거 잘못하시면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어, 요거는 허리, 허리 다치시지 않게 하셔야 되고, 아, 진짜 오늘 이거 하는데 여러분 어, 지금 자세 보이시죠? 계속 떠 있는 상태대로 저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허리에다 힘 주시면 허리가 아프거든요. 지금도 배에다가만 힘을 주고 배로 움직인다 생각을 하시면서 이렇게 천천히 여러 가지 자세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 영상에 어, 그냥 똑같은 영상 같아 보이지만 여러 가지 자세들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해보셔도 저는 이 케이블이 굉장히 저한테 어, 복근 운동으로는 더 재미있고 윗몸 일으키기 하는 것보다 저는 이게 더 재밌어요. 훨씬. 윗몸 일으키기는 어떻게 보면 좀 기계적이고 똑같은 동작 반복이지만 이거는 나름대로 여러 가지를 응용할 수 있어서 한 스무 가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방법대로 하면요. 지금은 또 아랫배만 자극 주기. 윗배, 아랫배. 아까 이렇게 허리 들어 올리는 건 위에 배고요. 요거 아래만 이렇게 움직일 때는 아랫배에 힘이 많이 가거든요. 저 히프 아래다가 주먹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꼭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더 뒤로 하-, 해주기. 더 뒤로. 이거는 그러니까, 어, 케이블 선이 더 뒤로 당겨지기 때문에 더 힘을 압박이 더 많이 가거든요. 근데 요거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이것도 굉장히 이 자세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하시다가 힘들면 또 다른 자세로 가셔도 되고, 운동을, 어, 그냥 복근이다 해서 아, 복근 잇몸 일으키기 하나만 생각하시면 너무 지루해요, 사실은. 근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운동기구를 가지고, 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어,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면서, 어, 운동하시는 분 영상 복근 운동에 대해서, 어, 음, 본인 거를 조금 추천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아래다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그 영상 보고 저도 배울 수 있게요. 어, 저는 한 가지 방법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러 가지로 하는 거, 이게 특히나, 어, 그냥 변형시켜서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영상 있으신 분들 있으시면 좀 알려주세요. 이거, 이거는 아주 전체적으로 아파요. 배가, 옆구리, 아랫배 다 아파요. 이거는 생각보다. 그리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어, 기립근도 강화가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허리를, 여러분 허리를 S자로 꺾지 마시고 붙이세요. 그냥 붙여서 해주셔야지 허리가 안 아프지, 허리에 너무 힘주시고 하시면 이건 허리가 아프고 허리, 허리 아프게 하는 운동밖에 안 되니까 허리를 딱 붙여서 배에다 힘을 주고 하시면은 이거는, 어, 자극이 이것도 많이 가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도 영상 이렇게 올려봤는데 여러분들 우리 영상 같이 보면서 신나게 같이 운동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